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복 매듭을 해볼 건데요. 전복 매듭은 나비에 나중에 나비 날개에 붙어있는 그 매듭을 보시면 아, 요것이 전복 매듭이구나 하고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리고 전복 매듭을 이용을 하시면 요렇게 매듭을 해서 머리띠에 붙이기도 하고 책갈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리고 또 어렵지도 않은 매듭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복 매듭을 하실 때는 시작점이 위쪽으로 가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시작점이 위쪽으로. 자, 오른쪽 매듭을 먼저, 모든 오른쪽 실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왼쪽 실 위로 한번 꽈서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꽈서, 자, 왼쪽 실을 끌어다가 오른쪽 실 위에 올려서 여기 삼각형이 있죠. 여기로 나와요. 나오면서 이렇게 뜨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위로 온 곳은 눌러주고 아래에 있는 것은 당겨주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엮이게 되겠죠. 그러면 매듭을 잡아서 모양을 갖춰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까는 오른손이 먼저 해봤으니까 이번에 왼손을 먼저 해볼게요. 노란색을 이렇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오른쪽 실을 가지고 가겠죠. 오른쪽 실을 가지고 가서 여기, 여기 밑으로 들어와서 하나, 둘, 이렇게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역시나 조금 모양을 갖춰서 당겨주세요. 이렇게 먼저 했던 매듭하고는 좀 달라서 약간 평면으로 이렇게 이루어지죠. 다른 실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렇고, 계속해서 오른쪽을 사용을 하게 되면 매듭이 꼬여요. 이렇게 비틀리는 현상이 나오니까 오른쪽 한번 하고 왼쪽 한번 하고 책갈피를 사용하실 때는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어요. 자, 오른쪽 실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잡아주시고 왼쪽 실을 끌어다가 위에서부터 하나, 둘, 이렇게 떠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겨주시고 당겨주시고 이렇게. 요것이 전복 매듭입니다. 전복 매듭. 보통들은 그 나비 날개에 있는 걸 조세핀 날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조세핀이라는 말은 프랑스 말이고요. 우리나라에서 쓰는 매듭 이름이 있어요. 전복 매듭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건강하세요.